오늘은 시편 백십구 편 가운데 제십구 연에서 이십이 연 마지막 부분까지 다 읽었습니다. 백사십오 절에서 백오십이 절까지가 제십구 연인데 말씀을 사모하는 부르짖음과 말씀 절대신앙 선언을 시인은 하고 있고요. 제이십 연은 백오십삼 절에서 백육십 절, 주의 규례와 인자에 기초한 소성케 하심의 간구를, 이십일 연인 백육십일 절에서 백육십팔 절은 말씀할, 말씀을 사랑하는 자로서의 열정과 확신을 토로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제이십이 연은 백육십구 절에서 백칠십육 절입니다. 말씀에 약속된 구원과 인도의 실현 간구를 함으로 시편 백십구 편을 마무리합니다. 오늘은 이 가운데서 백사십사 절과 백사십오 절 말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전심으로 부르짖었사오니 내게 응답하소서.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키리이다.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지키리이다. 자, 여기서 시인은 내가 하나님께 전심으로 부르짖었사오니 내게 응답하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라고 간구합니다. 아, 많은 성도들이 여기에 주목을 하고 있어요. 내가 전심으로 부르짖었사오니 내게 응답하시고 내게 나를 구원하소서. 그런데 중요한 부분은요, 이 부분 뒤에 있는 시인의 결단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의 배경은 시인이 당하고 있는 현실 속에서의 고난과 환난이에요. 그래서 시인은 이 고난과 환난에서 자신을 구원해달라고 간절히 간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게 있어요. 내가 전심으로 주께 부르짖, 부르짖고 있사오니 내게 응답해 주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나의 고통에서 건져주시고 내 환난과 우환에서 나를 건져주셔서 나로 하여금 예전의 삶을 회복하게 해주십시오. 이것이 시인의 기도잖아요. 그런데 시인은 그 다음에 한 가지를 하나님께 약속하고 있어요. 이 약속을 서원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시인이 하나님께 서원하는 것은 뭡니까? 내게 응답해 주시면, 나를 구원해 주시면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키겠습니다. 내가 주의 증거들을 지키겠습니다. 이 약속입니다. 이제부터 시인은 하나님께서 내 기도, 내 간구를 들어주셔서 나로 하여금 고통과 고난과 환난과 우한의 삶 속에서 구원해 주시면 이제부터 주의 계명들 온전히 지키겠나이다. 서원하고 있는 거예요. 서원 기도는 사람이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기도 가운데 가장 간절한 기도 가운데 하나예요. 금식 기도, 서원 기도, 이 기도들은 가장 간절한 형태의 기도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금식 기도보다도 더 간절하고 자신의 삶을 드리는 기도가 서원 기도예요. 서원은 하나님 앞에 맹세하는 거잖아요. 하나님께 약속하는 거잖아요. 내 기도를 들어주시면 내가 이러 이러 이러하게 하겠나이다 하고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는 것, 이것이 서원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서원한다는 것, 반드시 지켜야만 하는 것이기에 서원 기도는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서원 기도를 하는 것은 그만큼 간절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의 시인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그런데 시편 백십구 편에서의 이 시인이 서원하고 있는 것이 뭡니까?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키고 주의 증거들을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라는 약속이에요. 시편 백십구 편에는 주께서 나를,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내가 부르짖는 나의 간구를 간구에 응답하시, 응답하셔서 나를 건져주옵소서라는 이러한 간구의 기도가 많이 나와요. 그런데 그만큼 그렇게 해주시면 내가 주의 계명들을 지키겠습니다라는 서원기도, 이 약속과 맹세가 그만큼 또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만큼 서, 이 시인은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주의 계명들을 지키겠다는 서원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시인이 서원하고 있는 주의 계명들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레위기와 신명기 법전에 나오는 하나님의 모든 계명들을 말합니다.
그런데 그 모든 계명들을 두 가지로 압축하고 요약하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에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예수님은 율법의 모든 율법을, 하나님의 계명을 두 가지로 요약한다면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는 것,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 이 두 가지로 요약하셔서 압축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서 시인은 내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진실하게 사랑하겠다라는 서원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참된 신앙의 결단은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는 것이고요, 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에요. 우린 이것을 위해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사실을 우리가 깨닫기를 원하는 거예요. 우리 신앙의 기초, 우리 삶의 모습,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 신앙의 참된 목표, 이것이 바로 이 두 가지 계명을 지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사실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삶을 때때로 환난과 우한 가운데로 몰아 넣으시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지 않은 성도가 고난 가운데 왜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고난을 허락하시는지 깨닫지 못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때때로 고난이 찾아올 때가 있어요. 우환과 환난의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시는 이유 가운데 가장 큰 이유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기를 결단하게 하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기를 다짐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고난의 때 가장 먼저 내 영혼을 살피되 내가 과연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고 있었는지, 내가 진실로 내 이웃을 온전히 사랑하고 있었는지를 살펴야 되는 겁니다. 만일 그러지 못했다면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다시 새롭게 결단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서원 기도를 하고 있는 시인처럼 하나님께서 내게 명령하신 계명을 온전히 지키겠다고 결단해야 합니다. 그러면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이 모든 고난에서 우리를 건지시고 구원해 주셔서 가장 선하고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은 우리 믿음의 근본이요 실체입니다. 우리 영혼의 구원과 영생의 축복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요 사랑의 선물이죠. 그로써 믿음이 시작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구원받음으로써 믿음이 시작하는 거잖아요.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선물이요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 구원받은 우리는 그 은혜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실천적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구원은 우리 믿음의 시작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우리 평생 동안 구원을 이루고 구원을 완성해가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 구원을 이루는 삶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이요, 그 구원을 완성해 나가는 삶이 이웃을 사랑하는 삶이에요. 이것이 구원받은 사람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입니다. 그런데 내가 구원받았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을 온전히 전심으로 사랑하지 않고, 내가 구원받았다고 말하면서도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구원받은 사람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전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때때로 고난을 허락하셔서 구원받은 사람답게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처럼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 삶엔 비로소 다시 한번 회복의 은총이 임하는 것이고요. 주께서 주시는 평강이 넘치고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해지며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형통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그러한 축복의 삶을 이제부터 살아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하나님께서 매일의 삶 속에서 베푸시는 은혜를 받으며 날마다 승리하면서 감사와 찬양 가득한 삶을 살아가는, 그래서 오늘 시인처럼 주께서 나의 기도를, 나의 간구를 들어주셔서 나의 모든 고난에서 나를 건져주시면 내가 주의 계명들을 지키겠나이다 라는 약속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림으로 주 앞에서 온전히 구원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